그래서 이승우, 이남이, 바로 이제 이 어린 선수들이 분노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시간은 이제 1분 30.
안산플라이존 감독님, 네, 확인해 주시고 드론빌제 감독님 어디 계시죠? 예, 예. 거기 계시면 됩니다. 예.
원주. 자, 사실 그 안산 플라이존, 네. 자, 요 이제 안산 플라이존 같은 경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원주시 드론하고 경기가 제가 볼 때는 거의 막상막하거든요.
Alle fliegen umeinander.
자, 첫 번째 골은 원주시 드론이 우선 집어넣었어요. 원주에 가면은 또 블랙 이글스가 있지 않습니까?
Daddy, da passiert nichts.
네. 자, 원주시 드론 실력 많이 늘었어요. 자, 하지만 안산 플라이존! 자, 동점골을 집어넣습니다. 자, 안산 플라이존. 네, 올해는 뭔가 다른 모습이에요. 자, 다시 한번 하지만 원주시 드론. 자, 골을 성공하면서 두 골 차로. 자, 돌아가고 있습니다. 3대1. 자, 원주시 드론이 자, 두 골차 리드를 앞서가고 있고요. 자, 하지만 다시 한번 펼치고 있는 원주시 드론. 자, 원주시 드론 같은 경우는 이제 매번 참석을 하면서 가장 신경을 쓰는 게 위상이거든요.
Da noch, ja.
올해는 위상보다는 지금 제가 볼 때는 이제 실력에 좀 낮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선수들이 집중력이 엄청나요. 네. 자, 다시 한번 원주시 드론 6골, 안산 플라이존 2골, 6대2, 4골 차입니다. 자, 하지만 우리 드론 축구에서는 자, 10초에 3골까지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아직까지도 어떤 팀이 유리하다. 자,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안산 플라이존! 자, 골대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골대 앞에서 계속 서성거리고 있는데 이런 게 아니에요.
Was voll, ja.
자, 자신있게 들어가야 됩니다.
Oh, super.
자, 8대3. 자, 안산 플라이존 세 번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자, 반면에 원주시 드론 아홉 번째 골을 성공시키면 10번째 골까지 함께 들어갑니다. 아, 무섭습니다. 자, 이제 원주시 드론. 자, 더 이상 염병팀이 아니에요. 자, 제가 볼 때는 확실한 8강 팀입니다. 자, 오늘 만약에 조별 예선 통과하잖아요. 원주시 드론. 이제는 전국 랭킹, 제가 볼 때는 이제 탑10 안에 들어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자, 지금 원주시 드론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거든요. 더블 스코어 12대 6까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차이가 많이 난다면 아예
자, 이제 시간은 33초 남았습니다.
결승하듯이 해버려 그냥.
자, 다시 한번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더블 스코어 14대 7. 자, 안산 플라이존, 잘하고 있는데, 자, 수비가 안 되고 있어요. 자, 지금 안산 플라이존 보면 풀백을 쓰고 있거든요. 자, 지금 팀페이 같은 경우도 보면 3백을 쓰고 있는데, 안산 플라이존 투백 쓴다는 건 상당히 위험한 행동이에요. 자, 15대 7. 자, 시간은 5초 남아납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골 거든요. 15대 7.
Ganz viele Drohnen.
네, 자, 지금 뭐, 선두 경기죠.
Ja.
드론뷰텍 안산 플라이존. 자, 지금 뭐, 드론뷰텍이 먼저 선두권을 넘긴 했는데, 자, 선두 같은 경우는 원투씨 드론이 속해 있는데, 원투씨 드론 입장에서 상당히 호의조다.
Alles kaputt gegangen, ja, ist runtergefallen.
아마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자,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Alle fliegen durcheinander.
자, 다시 한번 계속, 자, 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이제, 자, 2분밖에 남지 않았어요. 네. 자, 드론뷰텍, 자, 여섯 번째 골이 들어가고요. 안산 플라이존 한 골 넣습니다. 자, 안산 플라이존 같은 경우는 이번 경기에서 지게 되면, 자, 사실상 탈락이거든요. 아, 안산 플라이존 너무나 아쉬워요. 아쉬워요. 자, 이렇게 되면은 5골 차인데, 자, 복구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Runtergefallen, ja.
자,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는 드론뷰텍. 자, 지금 투백을 쓰고 있거든요. 안산 플라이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투백이 상당히 불안합니다. 자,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Alle runtergefallen.
드론뷰텍, 안산 플라이존 9대3. 자, 계속해서 6점 차이까지 났고요. 자, 쓰러져 있는 드론. 지금 못 일어나는 드론들이 되게 많아요. 자, 이 말은 뭐냐면, 자, 이 드론을 조종을 할 때는 드론을 수리할 수 있는 능력까지 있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자, 지금 드론 밑에 10골을 집어넣었습니다. 두 자릿수 갔고요. 안산 플라이존 4골에서 멈춰 있습니다.
안산 오프라인 걸려있습니까?
자, 다시 한번 12대 4까지 8골차까지 벌려놓고 있습니다.
13대 4, 9골. 자, 우리가 경기에서 최대로 인정할 수 있는 게 9골 차이거든요. 9골 차이, 드론 뷰텍. 자, 잠시 후에 이제 드론 뷰텍이 원주시 드론과의 경기를 할 때, 상당히 박빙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자, 제가 볼 때는 이번에 조편성에서 그나마 3조가 가장 실력들이 차이가 안 나요. 예. 3조에 드론 뷰텍이 3조 조별예선 통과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고 있습니다. 13대 4. 자, 경기 14대 4. 자, 이렇게 되면.